안녕하세요, 도철입니다. 오늘은요, 벌써 유월입니다. 유월. 와, 유월 이일 목요일입니다요, 형님들. 목요일 아홉 시입니다. 네, 발산역에서 대기 중입니다. 아, 형님들. 아, 형님들. 인사말 끝나자마자 바로 카카오로 첫 콜 잡았습니다요. 아, 안양 들어갑니다. 안양. 그럼 형님들 갔다 오겠습니다요. Let's go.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뭐 첫 출부터 장난질이요. 아, 씨발. 도착한 지 오 분이 지났건만 아직도 안 내려오네. 이렇게 빡칠 때는 전화를 해야 됩니다. 이거 씨발. 안양까지 가야 되는데 왜 안 내려와. 아, 짜증나. 음. 지금 뭐 로지는 뭐 마땅히 갈 게 없네요. 아씨, 하남 미사나 갈까요? 씨발 빠졌네. 아, 이 개새끼가 씨, 전화를 안 받아서 그냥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씨발놈 씨. 아씨, 첫 출부터 이거 카카오 진상을 만나버렸습니다, 형님들. 아, 졸라 짜증나네. 개빡심을 뒤로 한 채 두 번, 첫 번째 콜 다시 잡았습니다. 부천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오늘도 별로 콜을 많이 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형님들. 콜 취소했더니만 절단 납니다. 지금 기분이 몹시 좋지 않습니다, 형님들. 하지만 우리 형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오, 그럼 뿅.
전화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네, 차키 여기 있어가지고.
어, 예. 괜찮네. 칸. 아, 형님들 지금 열 시고요. 바로 잡히는 거 타고 왔더니만 여기 소사역이네요. 소사역이네요. 아, 나 딸꾹질. 아, 열 시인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아무튼 소사역 근처에서 좀 더, 아, 여길 탈출해야 되겠네, 이거. 아무튼 형님들 이출 대기해 보겠습니다요. 어우, 저 누나 겁나 이쁜데? 아, 형님들 열 시 이십 분이고요. 아, 나 콜이 두 개가 떠 있었는데 하나는 부천 들어가고 하나는 인천 들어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가격이 오천 원씩 빠지는 거라서 졸라게, 에? 쫀다고는 할까나? 쪼아대고 있었는데 둘 다 사라져 버렸네요. 이럴 때는 내가 져버린 거지 뭐. 다른 아저씨가, 다른 기사 형님이 잡은 거지요. 예. 절단 나는 상황입니다. 오늘 첫 콜부터 꼬이더니만.
이번에 뭐 오천 원이 빠지던 말던 그냥 잡아서 탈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그러면 좀만 더 대기해보고 없으면 저기 부천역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형님들 두 번째 콜 카카오로 잡았습니다요, 형님들. 용인 들어갑니다요, 용인. 도착하면 열한 시 좀 넘을 것 같은데 뭐 열한 시면은 괜찮습니다. 예, 쫄지 않습니다, 형님들. 용인 정도야 뭐 가뿐하게 갔다 오겠습니다, 형님들. 그럼 안전 운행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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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운행입니다, 형님들. 그럼 뿅! 허허이. 예, 가보겠습니다. 예. 아, 형님들 이출완이고요. 지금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요, 형님들. 예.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이라는 곳입니다. 처음 와본 곳이고요. 근처에 콜이 없습니다요, 형님들. 곧 있으면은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니까 어우씨, 서울 탈출콜을 잡아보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마에 이거 카메라 장착하고 빼면 이렇게 항상 머리가 이거 이게 머리가 이제 그지꼴이 됩니다, 형님들. 아무튼 양해해 주시고요. 저는 이 오지에서 탈출을 해 보겠습니다요. 에헤이, 작살나네 이거. 여기 어디요? 아, 나 진짜. 아, 형님들 지금은 아홉 시 이십칠 분이고요. 여기 구성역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아, 왕십리 가는 지하철이 오고 있네요. 영혼 없이 이 지하철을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모란을 거쳐 가니까 가다가 뭐 운 좋게 지하철 타다가 잡히면 냅다 잡아보겠습니다, 형님들. 어제보단 낫네요. 어젠 한 콜 탔지만 오늘은 두 콜이니깐요. 일단 형님들 지하철 타고 이동해 보겠습니다요. 뿅. 아, 형님들 지금 자정이고요. 예, 형님들 죽전역에서 지하철이 더 이상 운행을 하지 않아서 와, 씨발 어떡하나 이거 좆됐다 했는데 인천 가는 콜이 떴습니다. 인천 가는 걸 떠가지고 바로 잡았는데 이 사장님께서 고맙, 사장님이 고맙게도 전화를 또 안 받아 버리네요. 바로 콜 취소 때리고 로지가 또 저를 살려줬습니다, 형님들. 로지가 오정동 가는 콜을 저에게 던져줬기 때문에 오정동을 갑니다, 형님들. 이 오정동이면 우리 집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게 복귀 콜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형님들. 어쨌든 손님과의 거리는 한 십 분 거리고요.
식당 다녀오겠습니다요. 부천 오정동 들어가 보겠습니다, 형님. 그럼 갔다 오겠습니다요. 진짜 이럴 때 조금 현타가 옵니다. 존나 씨발. 혹시나 콜 취소하면 어떨, 어떻게 좆되는데 그런 불안한 마음에 존나게 뛸 때 스바 이럴 때 현타 오지요. 예. 하. 웁스. 가보겠습니다. 네. 아, 형님들, 와, 삼출 완 했고요. 지금 한 시 십육 분입니다. 아, 간만에 장거리 제대로 탔습니다. 예, 형님들. 아무튼 형님들 세, 세 번째 콜 탔고요. 여기서는 집까지 걸어가든가 택시를 타든가 해야 되겠습니다, 형님들. 아, 근데 큐엠식스인가? 아, 이 차 진짜 개꼬랐습니다, 형님들. 차가 왜 백이십 킬로미터가 넘으니까 하체가 왜 이렇게 흔들리는지 어, 개 후달렸습니다. 이런 차는 또 처음 타봅니다, 형님들. 뭐 그냥 택시 타고 가든가 걸어가든가 해보겠습니다요. 아무튼 그럼. 아, 형님들, 와, 저 오정동 거기에서 아씨, 서울 가는 택시 잡고 그래서 그냥 만 원 주고 택시 타고 왔습니다. 에이 씨발, 세 콜 타고 왔네요, 겨우. 아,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또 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택시 잡고 왔습니다, 형님들. 오정동에서 뭐 어떻게 나올 수가 없으니까. 예, 뭐 어제보다 나은 이 세 콜을 탄 영상을 봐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예, 내일은 뭐 네 콜 다섯 콜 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천칠백 명이 넘었으니까 이천팔백 명 가고요. 그 다음 이천구백 명, 삼천 명 가는 겁니다, 형님들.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요. 예, 형님들. 뿅.